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이번에 또 새로운 또 P2E 게임을 하나 찾아서 소개해 드리려고 영상을 또 만들어 봤습니다. 어, 오늘 설명해 드릴 게임의 어, 중요 키워드는 어, 무료로 플레이 가능하고 게임성 자체는 좀 탄탄한 게임, 어, 그리고 이미 기존에 나와있던 게임이다 라고 정도 어, 먼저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게임 제목은 크레이지 디펜스 히어로즈라는 게임이에요. 게임은 이름에서 보이다시피 어, 디펜스 게임이고요. 그리고 제작사는 애니모카. 어, P2E 게임이나 코인 쪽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애니모카 브랜드를 아시죠? 애니모카 묻었다고 하면은 그냥 떡상할 정도의 그런 엄청난 파급력을 가진 이제 브랜드인데, 애니모카에서 퍼블리싱을 했던 게임이고요. 어, 게임 자체는 오래됐어요. 이 게임이 십구 년도 유월 십일일이더라고요. 십구 년도 유월 십일일. 그럼 벌써 이십 년, 이십일 년, 이 년 육 개월 정도가 지났다는 건데, 어, 게임 자체는 오래됐어요. 오래돼서, 음, 게임성 자체가 어찌 보면은 탄탄하게 이제 업데이트가 돼 있고 구성은 잘 짜져 있는 게임인 건 확실하고, 근데 이제 이, 왜 갑자기 이거를 P2E 게임으로 소개를 드리냐, 오, 너무 오래된 게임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게임 자체는 이 년 육 개월 전에 오픈을 했지만 코인을 지급하기 시작한 거는 이십일 년 십이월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십이 년 일월 이일 시점으로는 거의 뭐 한 달 정도 전에부터 이제 코인을 지급하기 시작했는데요. 타워 코인이라는 코인을 지급하는데요. 영 점 영오 달러 정도, 네, 이런 식이고, 예, 이런 타워 코인을 십이월부터 지급하기 시작했다. 그래서 실상, 어, P2E 게임으로 전환한 지는 얼마 안 됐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이 게임을 소개해 드리는 거는 일단 제가 게임을 해보니까 엄청나게 큰 장점이 있는 게, 첫 번째로 투자 비용이 제로입니다. 제로. 투자 비용이 없고, 어, 재밌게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전 리뷰하려고 먼저 시작을 해봤는데 하다 보니까 계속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게임도 잘 만들었고, 어, 돈을 하나도 안 쓰고도 투자 비용이 없이도 코인을 벌어서 이제 뭐 나중에 용돈을 벌 수도 있고, 약간 그, 그런 개념으로, 어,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고, 게임은 어, 안드로이드나 아이폰 둘 다, 어, 마켓에서 다운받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필요한 것은 이제 메타마스크를 통해서 나중에 코인을 출금하는 그런 형태가 됩니다. 일단 그 간략하게 소개는 드렸고, 어, 트레일러 영상 보시면서 어떤 게임인지 잠깐 보고 세부적으로 이제 게임, 어, 자세하게 설-, 설명드릴게요. 어, 게임 방식은 간단하거든요. 디펜스 게임이다 보니까 맵 구성을 보고 타워를 전략적으로 배치를 해서, 그 다음에 또 여기서 또 특이한 게 영웅을 조작해서 상황에 맞춰갖고 스킬이나 기술을 써주고, 또 적을 처치하면은 이제 에너지가 생기는데 그걸로 타워를 업그레이드하거나 더 설치를 해가지고 웨이브가 끝날 때까지 적을, 어, 막아내면은 그 판이 끝나서 승리를 하게 되는 그런 식의 게임이거든요. 어, 전통적인 그런 디펜스 게임이에요. 전형적인. 자, 먼저 백서부터 볼게요. 먼저 토큰 설명부터 들어가는데요. 토큰은 이제, 어, 애니모카 브랜드에서 이제 퍼블리싱을 했고 타워 토큰이라는 걸 이제 지급한다, 뭐 그런 거고, 어, 이벤트 응모, 요게 지금 우리가 이제 코인을 받게 되는 건데, 음, 우리가 지금, 어, 기존에 이제 무돌이나 닌키 같은 거는 매일매일 일 일 퀘스트를 해서 코인을 이제 모아서 출금할 수 있는 그런 형태였잖아요. 출금 시점은 이제 뭐 무돌 같은 경우는 뭐 한 개가 됐든 열 개가 됐든 바로바로 출금이 가능했고, 닌키는, 어, 만 개 이상 되면은 출금이 가능했고, 어쨌거나 이제 그 출금할 수 있는 시점은 본인이 정할 수가 있는 거였잖아요. 코인 개수가 이제 조건만 가능하면요. 근데 이제 이 게임은 약간 다른 방식으로 이벤트라고 적-, 이렇게 표현은 돼 있는데, 이벤트가 아니라 한 달치 코인을 한 달 동안 이제 쭉 플레이하면서, 어, 출석 도장처럼 이제 이렇게 코인을 적립을 해서 자기 한 달치가 끝나면은 다음 달 십 일 날 출금이 되는 그런 식이더라고요. 이 타워 토큰이라는 걸 받게 되고요. 일단 이 게임은 게임을 하는 방법 자체는 이제 간단할 거예요. 어떤 식으로 플레이를 해서 매일매일 진행이 되는지는 이제, 어, 실제로 게임하는 모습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어, 일단 이 게임이 무돌하고 닌키하고 다른 점은, 어, 무돌은 이제 게임 안에서, 무돌이나 닌키는 게임 안에서 바로 이제 다이렉트로 지갑 연-, 연결을 시켜서 출금을 시키는 형태였는데, 이 크레이지 디펜스 히어로즈는 약간 다른 방식으로 이제 좀 우회를 시켰어요. 홈페이지에다가 계정을 연결시켜서 지금 이 사이트 크레이지 디펜스 히어로즈 닷컴 사이트에서 지금 영어로 돼 있는데 한국어로 바꾸셔서 connect wallet 해가지고 본인 지갑을 메타마스크를 홈페이지에 연동을 시켜요. 연동을 시켜서 코인 획득에 들어가시면요, 일일 보상이라고 이렇게 창이 뜨죠. 이렇게 지금 제가 플레이한 지금 기록을 보는 거예요. 제가 일월 일일 날 이렇게 플레이해서 총 한 개를 받았고요. 이렇게 클릭을 하면은 메타마스크가 떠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어, 퀘스트를 이제 깨면은 여기 금색 테두리에 그런, 어, 도장이 찍히는데, 그걸 클릭을 하면은 지갑이 연결되고요. 어, 자동으로 이제 폴리곤 네트워크로 이제 설정이 될 거예요. 매 열여섯 시간마다 그 스타 상자를 얻을 수 있거든요. 그 스타 상자라는 거를, 어, 스타 상자를 열 수 있는 퀘스트를 이제 열여섯 시간마다 클리어를 하시면은 이렇게 도장을 총 서른한 번까지 찍을 수 있겠죠. 그래서 이게 점점 누적이 되고 쭉 누적을 해서 한 달치가 끝나면은, 그러니까 일월달 한 달이 끝나면은 그 남은 시간 삼십 일 여섯 시간 뜨죠. 이 기간 동안 차곡차곡 도장 찍으시면 됩니다. 매일매일 이제 해가지고 출금하는 게 아니라 요, 이 삼십 일 끝나고 나서 한 십 일 정도 지난, 그러니까 보통 한 이월 한 십 일 정도 되겠죠. 이월 십 일 정도 때 어, 얘네가 일괄적으로 정산을 해서 제가 총 획득한 여기 왼쪽에 있는 이 타워 코인 개수만큼을 출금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런 식으로, 어, 시스템이 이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고, 일단 다시 설명드리자면은 게임 안에서 스타 상자라는 것을 이제 매 열여섯 시간마다 클리어를 해서 스타 상자를 까면은 여기서 도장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매일 이제 까서 도장 찍고 클릭, 클릭해서 이제, 어, 확장 찍고 이렇게 또 오늘 지금 일월 이일 날 제가 또 플레이를 해서 어, 또 스타 상자를 받아서 이 홈페이지 들어와서 또 클릭을 하면은 또 지갑 연결이 되겠죠. 그러면은 또 여기 플러스 이에서 또 플러스 코인이 늘어나겠죠. 이런 식으로 누적을 쭉쭉 하시면 되는데, 어, 요거는 아까 좀 다른 거 보고 제가 더 설명해 드릴게요. 아, 여기 있네요. 플레이어는 한 달 동안 팔백 개 이상의 타워 토큰을 얻을 수 있다. 일월 달에 일 일차 때는 한 개, 이 일차 때는 두 개, 이렇게 점점 한 개씩 한 개씩 늘어나다가 칠 일날 갑자기 스물한 개 보너스가 붙어요. 그래서 일주일치 플레이를 하면은 총 사십아홉 개를 얻고 타워 코인 개수예요. 그리고 팔 일차, 구 일차도 계속 한 개씩 늘어나죠. 숫자가 플러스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일 되면서 기본적으로 삼십일 일까지 깔리고, 그 다음에 매 칠 일마다 보너스 가중치로 스물한 개, 육십세 개, 백다섯 개, 백사십칠 개를 줘서 결국은 이 구성은 꾸준하게 한 달치를 플레이 하시는 게 중요해요. 그 한 달치라는 게, 어, 십, 열여섯 시간마다 상자를 얻는 퀘스트를 게임 안에서 수행을 하시면은 하루치 도장을 찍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열여섯 시간마다 하는 거니까 뭐 하루 이틀 놓쳐도 열여섯 시간 맞춰서 부지런히 아마 플레이 하시면은 며칠 놓치는 건 아마 다 챙겨서 이제 본인 한 달치 보상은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총 팔백삼십이 개 코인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팔백삼십이 개. 지금 팔백삼십이 개를 현재 시세로 본다면은 지금 한 개가 타워 코인 한 개가 영 점 영오삼이공이 달러죠. 곱하기 팔백삼십이 개 하면 사십사 점 이육 달러. 사십사 점 이육 달러를 환산하면은 오만 이천 원, 약 오만 원 정도의, 어, 수익금이 나오겠네요. 어, 이런 식으로 이제 한 달 사이클이 돌아가거든요. 어, 일단 저는 이제 하루치 지금 테스트 플레이 해보면서, 어, 레벨 팔까지 찍었고요. 이틀차 이제 플레이를 해야 되는데, 음, 하다 보니까 재밌더라고요. 재밌고, 어, 이 보상 테이블이랑 이런 거는 조금 이제 이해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 기존의 닌키랑 무돌 같은 거랑은 다르다. 무료로 할 수 있지만은 좀 출금 방식이 좀 다르다. 그리고 메타마스크를 써야 된다. 그런 걸 이해하시면 되고, 그리고 다음 달 십 일경, 그러니까 매 십 일 달이, 매, 아, 매달 십 일이 월급날인 거예요. 한마디로. 그 회사 월급날 같은 거 있잖아요. <laughs> 그런 게 이제 매달 십 일경인 거고, 십 일에 되면은, 어, 이제 클레임 해가지고 보상을 청구할 수 있다.
아, 이게 제가 지금 정확하게, 어, 개념 파악이 조금 덜 된 부분인데, 지금 일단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요. 일단 팔백삼십이 개는 이벤트성으로 해가지고 기본적으로 오만 얼마, 아까 계산했을 때 오만 얼마는, 어, 매달 한 달치 플레이를 하시면은 받아가실 수 있고, 지금 또 추가적으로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이 설명상으로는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받는 건 별개고, 기본적으로 이제 매, 매월 출첵으로 해가지고 받는 건 별개고, 지금 백이십만 개는 또 이렇게 경험치를 획득을 해 하면은, 어, 추가로 이제 코인을 받는데 몇 개를 받는지는 모르겠어요. 어, 이거는 좀 추가적인 제가 정확한 내용을 알게 되면 또 공유를 드릴게요. 일단 확실한 거는 매달 팔, 이번 일월 달에는 팔백삼십이 개를 꾸준히 플레이하면 받을 수 있고, 지금 이 추가적으로 이런 경험치를 빡빡빡 이제 최소, 그러니까 열심히 올리고 플레이 열심히 한 사람들은 또 추가적인 보상이 있다. 그런 내용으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네요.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 지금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는 게 일월 이일이라서 어, 지금 하루 첫날치가 이제 뭐 하루치 하루, 그러니까 일월 일일부터 한 사람보다는 어, 뭔가 손해가 될 수 있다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일단 영상 보시면 바로 게임 하시고, 어, 시작하시면은 어차피 열여섯 시간 단위로 상자 한 번씩 열 수 있는 거니까 더 늦기 전에 게임 하시면은 한 달치 온전하게 이제 보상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아무래도 지금 이일날 놓치고 삼일날 시작한다 하시면은 한 육십 몇 개를 못 받게 되는 거겠죠. 요 마지막, 지금 하루 늦게 시작할수록 요 마지막에 있는 이 숫자 하나씩 줄어드는 겁니다. 만약 그리고 뭐 사 일 정도 늦게 시작했다 그러면은 이 이십팔 일차 플레이어는 이 엄청 큰 보상 못 받게 되시는 거니까, 그러면은 한 달치 수입이 사분의 삼 돼버리죠. 줄어버리니까 지금 여-, 지금 이일날 제가 영상 올려드리면은, 어, 할 마음 있으신 분들은 바로 시작하셔서 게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그 기존의 이 보상 말고 지금 현재는 아직 안, 없는 기능인데 토너먼트 기능을 추가한다는 것 같아요. 토너먼트 기능이 뭔, 뭔지 제가 알아보니까, 어, 그 지금 이 타워 코인을 지급받잖아요. 이 타워 코인을 소모해서 참가를 해서 이제 피브이피죠. 사람 대 사람으로 해가지고 뭔가 토너먼트나 어떤 대회나 아니면은 뭐 피브이피 개념의 아레나가 느낌으로 해가지고 상대랑 붙어서 뭐 이기면 코인을 받고 약간 그런 식도 추가된다고 하니까, 어, 게임 꾸준히 하셔가지고 뭐 재밌으시면은 그런 쪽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일단 게임을 실행하시면은, 어, 튜토리얼부터 시작할 건데, 튜토리얼 할 때 처음부터, 어, 디펜스류 게임을 안 해보신 분이라면은 천천히 이제 보고 따라해 보세요. 설명 엄청 쉽게 잘 해놨어요. 그리고 플레이를 해봅시다.
이제 이 해골 모양 이쪽에서 이제 적들이 튀어나와서 쭉 이 우리 이제 방패 모양 돼 있는 요쪽으로 계속 애들이 달려올 거예요. 이 발자국 모양 이 노선으로 달려올 건데, 지금 여기 보이는 우리 타워 카드를 이용해서 어, 방어를 해야 되는 그런 디펜스 게임입니다. 디펜스 게임. 기본적으로 이거 처음 주어져 있는 거고요. 지금 시키는 대로 해볼게요. 여기도 이렇게 갖다 클릭해서 터치해서 놓으면은 이렇게 배치가 가능해요. 이제 배틀 시작 누르면은 적이 이제 소환돼서 달려오고요. 우측 상단에 여기 두 배속 버튼 누르면은 빠르게 진행할 수 있고, 끄면은 천천히 할 수 있는데, 어, 빠르게 하시면 되죠. 몹들은 계속 이제 그 이 웨이브라고 하죠. 지금 두 번째 웨이브인데, 웨이브 시작되면은 튀어나와서 우리 이제 본진을 부수려고 계속 뛰어올 거예요. 그리고 저 타워를 이렇게 배치해 놓으면은 자동으로 이제 화살을 쏘든 뭐 미사일을 쏘든 해가지고 적들을 이제 공격하고, 그런 식의 단순한 디펜스 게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부가적으로 어, 이런 타워의 성능이나 기능이 틀리고, 이렇게 트랩을 설치하거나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유저가 실시간으로 개입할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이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점점 이제 맵이 넓어지면서 게임을 이제 쭉 진행하시면 되는 거고, 지금 중요한 거는 어, 상자 쪽에 눌러보시면 여기서 이제 보상을 볼 수 있는데, 스타 상자라고 아까 설명드렸던 스타 상자 여기 보이시죠? 이거를 열면 되는데, 스타 상자를 얻기 위해서 열여섯 개 스타를 수집하세요. 스타 상자 보상은 열여섯 시간마다 수령할 수 있습니다. 이 열여섯 시간마다 이 스타 상자 한 개를 까서 출석 체크를 해가지고 한 달치를 채우면은 이제 한 달치 이제 누적되어 있는 코인을 받을 수 있는 거고, 이 열여섯 개란 말은 뭐냐? 지금 우리가 방금 그 스테이지 두 번 깼죠? 여기서 첫 번째 스테이지에서 별 세 개 받고 깼죠? 그 두 번째 스테이지에서 별 세 개 깼죠? 그러면은 그래서 총 여섯 개 별을 얻었는데, 그래서 스타 상자 보시면 여섯 개 육 다시 십육 돼 있죠. 그러니까 지금 이 상태로면은 제가 별 스테이지 하나당 별 세 개씩 얻는다 치면은 어, 다섯 번, 여섯 번, 스테이지 여섯 개 정도 깨면은 스타 상자를 열 수 있겠네요. 어, 매일매일 이제 출첵하는 개념으로 꾸준히 플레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열여섯 개를 모았네요. 제가 열여섯 개 모았죠. 그럼 스타 상자에 불이 들어왔어요. 이제 열기 버튼 눌러볼게요. 아, 뭔가 좋은 거 나올 뻔했는데 역시 안 좋은 거 걸리네요. <laughs> 이렇게 해서 스타 상자를 열고 나면은 열여섯 시간이 돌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이 상자를 열고 나서 열여섯 시간 뒤에 뭔가를 할 수 있고, 이제 이걸 하고 나면은 제가 알려드리는 이 공식 홈페이지 사이트를 들어가서 지갑 연결을 하시고, 어, 이제 출석 체크 같은 그 버튼을 누르시면은 그 오늘 그날치 이제 코인을 이제 수령할 수가 있어요. 물론 이제 그날 바로 꺼내는 거 안 되고 이제 그날 받는 거 이제 확정 짓는 거죠. 확정 짓고 도장 찍는다 보시면 돼요. 도장 찍어 놓고 출석 도장 찍어 놓고 또 열여섯 시간 뒤에 퀘스트 하시고 도장 찍고 그런 식으로 한 달 쭉 플레이 하시고 그 다음 달에 보통 한 십 일 정도쯤 되면은 코인이 지급될 거예요. 그러면 이제 한 달치 보상 수령한 걸로 뭐 파실 분은 파시고 그렇게 하시면 일단 한 사이클, 한 사이클이 돌아가는 거죠. 일단 그렇게 해서 게임 안에서 보여드릴 수 있는 거는 이렇게 간단하게 보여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최종적으로, 어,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해볼게요. 일단 장점으로는 자본금 영으로도 가능하다. 그래서 우리는 무료 플레이로, 어, 재밌게 게임하시면 되는 거고, 두 번째, 모바일로 플레이 가능하다. 그 컴퓨터로만 플레이 가능하거나 이런 식이면은 아무래도 불편하잖아요. 모바일로 되는 건 저는 솔직히 장점이라 생각하거든요. 모바일로 게임 열심히 하시고, 어, 출석 체크나 어떤 보상 수령 같은 거는 이제 피씨로 하시면 돼요. 그리고 세 번째 장점으로는, 어, 제대로 된 디펜스 게임이다. 어느 정도 이제 진짜 게임다운 게임 하면서, 어, 돈도 벌어가는, 어, 그런 느낌이라서 저는 솔직히 해보니까 괜찮았어요. 한번 해보시고, 아 근데 이게 본인 스타일에 이런 게임이 안 맞으시면은 또 <laughs> 이, 이 삼 번이 장점이 아닐 수도 있는데, 어, 또 약간 색다른 느낌으로 무돌하고 닌키 하다가 또 이제 디펜스 게임까지 하니까 어, 괜찮더라고요. 단점으로는 이제 수익이 엄청 큰 건 아니다. 뭐 이거는 근데 위에 장점이랑 뭐 어찌 보면 다 따라오는 건데, 들어가는 투입 비용이 없으니까 당연히 이제 나오는 아웃풋도 그렇게 크진 않겠죠. 이번에서 일 일 단위 출금이 아닌 월급 형식이다. 그리고 이 월급 형식으로 어, 받고 추가적으로 보상을 받으려면은 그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일정량의 엑스피 경험치, 그러니까 정석적인 게임 플레이를 어느 정도 해야지 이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거니까, 진짜 야매로 코인을 받기 위해서 무한하게 막 다계정 돌리고 이런 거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 일단 제가 영상 하단에 공식 사이트랑 그 폴리곤 네트워크 추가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폴리곤 네트워크 추가하는 그 간단한 그 컨트롤 C 컨트롤 V 할 수 있게 밑에 적어 드릴게요. 적어 드릴 거고, 네, 같이 한 달 동안 재밌게 해보죠. 저도 지금 이제 하루, 하루 먼저 시작했는데, 아, 다들 이제 숙제 하나 추가된 느낌이실 수도 있는데, 네, 재밌게 게임하고 부수입으로 용돈 벌어가는 그런 느낌으로 접하셨으면 좋겠네요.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어, 영상이 재밌으셨거나, 어, 도움이 되셨다면은, 어, 구독하기, 좋아요, 그리고 즐겨찾기 꼭 눌러주시고요. 어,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또 다음 또 재밌는 영상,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